환율 먼저 가볼까요? 환율은 여러분 이거 무조건 기억해야 돼. 환이 무슨 환자겠어요? 교환. 이해되겠죠? 교환 비율이에요. 환율은. 상대는 항상 누구죠? 미국이죠. 달러, 달러. 환율이 올랐다라고 하면은 달러가 비싸진 거야. 알겠지? 상대적으로, 즉 우리가 더 많이 줘야 됩니다라는 얘기고요. 환율이 내렸어. 그럼 이제 우리가 더 적게 줘도 되는 거야, 상대 국가에. 이해 딱 되지? 저울 같아요. 예를 들어, 그러니까 우리 계산하기 쉽게 1,000원에 1달러로 갑시다. 이젠 1,200원을 줘야 1달러를 사올 수 있어. 그럼 내가 말했지. 우리가 더 많이 줬네? 환율이 오른 거야. 환율이 올랐다는 워딩은 우리가 더 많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내가 저울 같다 그랬죠. 그 말인즉슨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. 더 가벼워진 거라고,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. 근데 반대로 달러는 이제 화폐 가치가 자연스럽게 상승이 되는 거죠. 더 무거워진 거야. 저울 반대로 가볼까요? 이제는 1,000원으로 1달러가 아니라 1.2달러를 살 수가 있어. 헉, 그러면 우리는 더 줘야 돼? 적게 줘도 돼? 적게 줘도 되죠. 이제 환율이 내린 거라고 보면 됩니다. 우린 더 적게 줘도 되니까. 이해되죠? 좋습니다. 그래서 이때 여행 가야죠. 이때 여행 갈겨야 되고.